오늘은 조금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살다 보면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때는 미처 몰랐는데 돌아보니 참 소중했던 순간들 말이지요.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남지만 어쩌면 깨달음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순간에 찾아오는 선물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인생의 끝자락에서야 비로소 알게 되고 마음에 깊이 새기게 되는 일곱 가지 교훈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조용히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교훈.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리면 아무것도 못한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만 더 준비되면 시작할게. 자신감이 생기면 도전할게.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완벽한 순간은 오지 않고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시간이 흘러가 버리죠. 혹시 들어보셨나요? 그랜드 피아노 신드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작은 피아노로라도 연습을 시작해야 하는데 처음부터 큰 그랜드 피아노만 꿈꾸다가 결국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뜻합니다. 인생도 똑같습니다. 저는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평생 여행을 꿈꾸며 은퇴하면 가야지라고 말하던 분이 계셨는데 막상 은퇴 후에는 건강이 따라주지 않아 결국 여행을 한 번도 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미뤄둔 일이 있으신가요? 언젠가 하리라 마음속에만 담아둔 일이 있다면 바로 지금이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때일지도 모릅니다. 첫걸음이 비록 흔들리더라도 그 발걸음이 쌓여 결국 인생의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교훈. 건강은 젊을 때 지켜야 한다. 젊을 땐 건강이 늘 당연한 줄 알았습니다. 밤새워 일하고 끼니를 대충 넘기고 스트레스를 그냥 참고 그렇게 살아도 괜찮을 거라 생각했지요. 하지만 세월이 지나면 그 무리했던 날들의 흔적이 고스란히 몸에 남습니다. 평생 성실히 일해 은퇴 후 세계여행을 꿈꾸던 한 분은 무릎이 아파 비행기를 타는 것조차 힘들어 결국 병원을 오가며 노년을 보내셔야 했습니다. 건강은 잃고 나서야 소중함을 알게 되는 가장 큰 아이러니입니다. 비싼 보약이나 영양제보다 더 중요한 건 꾸준한 운동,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충분한 휴식이지요. 여러분은 요즘 어떤 방법으로 건강을 챙기고 계신가요? 오늘 하루 나 자신을 위해 작은 선물을 해보세요. 따뜻한 차 한 잔, 가벼운 산책, 깊은 호흡. 그것이 바로 내일의 건강을 지켜주는 씨앗입니다.
세 번째 교훈. 모두를 만족시키려 하면 나를 잃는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늘 남의 시선을 의식해왔습니다. 저 사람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 내 행동이 괜찮을까? 그렇게 하다 보면 정작 나는 어디로 갔는지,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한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평생 남 눈치 보며 살다 보니 내 인생은 정작 어디에도 없더라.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고 싶은 마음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나 자신을 소외시키면서까지 그렇게 살 필요는 없지요. 세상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는 건 애초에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지금의 나는 정말 내가 원하는 모습일까요? 잠시 멈추고 내 마음속 가장 깊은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시길 바랍니다. 거기에서 진짜 행복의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교훈. 관계는 노력하지 않으면 금방 멀어진다. 가족이니까 괜찮겠지. 친구니까 나중에 연락해도 되겠지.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어느새 멀어져 있는 게 관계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정원과 같습니다. 그냥 두면 잡초가 자라고 금세 황폐해집니다. 하지만 물을 주고 돌봐주면 꽃이 피어나죠. 한 분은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한 형제에게 명절을 핑계 삼아 전화를 걸었다고 합니다. 어색했지만 그 짧은 안부 인사가 금세 오해와 거리를 없애주었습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소중한 분이 있으신가요? 그분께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 한 통의 전화가 잊고 지냈던 인연을 다시 꽃 피우는 씨앗이 될지도 모릅니다. 다섯 번째 교훈. 시간은 생각보다 훨씬 빨리 흐른다. 젊었을 때는 늘 나중에라는 말을 달고 살았습니다. 나중에 여행 가야지, 나중에 부모님 찾아뵈야지. 그런데 그 나중은 생각보다 금방 지나가 버립니다. 어릴 적 흑백 사진 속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한데 어느새 손주를 안고 있는 내 모습을 보면 시간은 참 빠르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한 심리학자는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후회는 하지 않은 일에 대한 후회다. 여러분도 혹시 미뤄둔 일이 있나요? 그렇다면 오늘 바로 시작해 보시길 권합니다. 내일은 이미 늦을 수도 있으니까요. 여섯 번째 교훈. 돈보다 시간과 경험이 더 소중하다. 우리는 평생 돈을 벌기 위해 애써왔습니다.
그런데 막상 돌아보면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더 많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한 분은 큰 재산을 모으셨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 그분이 가장 그리워한 건 돈이 아니라 손주와 함께 걷던 짧은 산책길이었습니다. 돈은 삶을 유지하는 수단일 뿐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누구와 어떤 시간을 보냈는지, 어떤 경험을 남겼는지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루 누구와 시간을 나누고 싶으신가요? 그 순간이 모여 결국 인생을 따뜻하게 채워줍니다. 일곱 번째 교훈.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행복할 수 없다. 우리는 남에게는 친절하면서 정작 자기 자신에게는 너무나 엄격했습니다. 실수하면 자책하고 부족한 점만 들여다보며 스스로를 깎아내렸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외부의 인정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행복은 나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젊었을 땐 늘 부족하다고 생각했지만 나이가 들어 돌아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지요. 그래도 참 열심히 살아왔구나. 여러분, 거울 속 자신에게 지금 어떤 말을 건네고 싶으신가요? 수고했어. 괜찮아. 잘하고 있어. 이 짧은 한마디가 바로 행복의 씨앗이 됩니다. 오늘 나눈 일곱 가지 교훈은 특별한 이론이 아닙니다. 그저 우리 모두의 삶 속에서 얻어진 소박한 지혜일 뿐이지요. 젊은 날에 알았더라면 더 좋았겠지만 지금 깨닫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인생은 완벽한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는 깨달음들이 우리 삶을 더 깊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속에서 작은 불씨가 되어 남은 삶을 더 따뜻하고 단단하게 비춰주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담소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중한 분들과 이 이야기를 나누시고 다음에도 마음을 울리는 좋은 글귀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